아, 언제 꼰대가 제 손으로 밥 한 번 끓여 먹은 적 있냐? 그러게 엄마 계실 때 진작 좀 잘하지. 엄마 죽고 나서 3년 동안 굶었다 그래도 난 꼰대 하나도 안 불쌍해.
야, 근데 이렇게 뒤져가지고 절대 진전이 없어. 내일이면 상여꾼들까지 들이닥칠 텐데 어떡하지?
아, 이거 어때?
뭐?
아니다.
말해. 나 그거 진짜 싫어해.
들어봐. 일단 서로의 영역을 정하는 거야.
영역.
그럼 상대방이 찾았던 데는 다시 안 찾을 거야.
좋아! 난 부엌!
그럼 난 안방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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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머리야. 어우. 내가 안방.
뭐야, 내가 정했잖아.
언제? 몇 시 몇 분 몇 초?
아, 진짜 참 싫다.
나도 그거 좋지만 않다. 태태태.
그럼 나 안방 양보할 테니까 사슴 10% 띄워줘.
10%? 그래, 내가 부엌 할래.
커튼 쥐떼라고 하지. 고라니표 고야 논어맹자 공자 낡아빠진 테니 어머니의 비녀 사진 한 장 없는 속빈 사진첩 주인 잃은 물건 하나 둘셋. 어머니 돌아가신 지 3년 아파도 병원 한 번 안 데려간 아버지, 고약한 아버지 너무 미워서 연락도 한 번 안 하지. 혼자서 빈집을 지키셨겠지. 우리가 많이 원망스러웠겠지. 그때는 왜 말씀 안 했나. 어머니 돌아가신 진짜 이유. 여보세요?
주봉아, 애미다.
아이 엄마.
아이, 너 언제 한번 안 오냐?
이번 시험만 치면 내려갈게요.
그래.
근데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요?
아무래도 네 아버지가 이상하다.
예?
시집 올 때 우리 언니가 주신 가락지를 갖다 버렸어.
왜요?
다른 여자 생겨서 갖다 줘버렸나 보다.
아버지 바람났어요?
아이고, 주봉아, 끊어야겠다. 네 아버지 오신다.
엄마! 엄마!